저희 다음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독님과 배우님들 혹시 영화 속에서 어제 드린 거긴 한데 가장 좋아하는 장면이 어떤
아,
음,
것일까요? 이제 감독님은 다른 장면 한번 <laughs> 생각해봐 주시고, 네, 염문경 배- 배우님부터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아, 저는, 예, <laughs> 너무 많은데. 어, 다른 데서는 그런, 그 장면을 많이 이야기했던 것 같아요. 그, 민호가 마지막에, 예, 떡볶이를 사들고 와서
음, 난 그런 사람이야. 음,
맞아.
진심으로 말해주는 장면이 제가 쓰면서 생각했던 것보다 더 깊었어요.
너무
그러니까 쓰면서 생각했던 것보다 더 깊었던 건 굉장히 연출님뿐만 아니라 배우님의, 어, 힘이 컸던 것 같고, 너무 그건 정말 작가로서 더 생명이 실렸다라고 느껴지는 장면이어서 되게 인상 깊었고요.
음, 음, 음,
또 저는 물론 제가 정연 역할을 해서 그렇기도 하지만 정연이와 하늘이와 우리 아리가 나오는 <laughs> 장면을 좋아합니다.
음,
물론, 물론 아리님이 혹시나 심기가 불편하진 않으셨을지 걱정되지만 저희는 최선을 다해 오셨었고요. 특히 둘이서 이제 울고불고 하다가 아리가 와서 약간 눈물을 핥아주듯이 아리가 뿅 나타나게 되는 건데, 아리님이 너무 불편하실까봐 제가, 저희가 막 많이 여러 번 촬영하지는 못했지만 저는 일단 너무 힘든 만큼 고양이라든지 아리 같은 고양이가 나오는 그 장면이 너무 사랑스럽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 장면도 좋아합니다.
음, 네.
이홍내 배우님.
그, 어, 저는 이게 매 순간 바뀌는 것 같아요. 어, 어제 다르고, 오늘 다르고, 한 번 봤을 때 다르고, 두 번 봤을 때 다르고.
음.
여러 번 보면 되게 이렇게, 어, 이게 정말입니다.
네.
정말 제가 영화를 네 번, 다섯 번 봤는데, 마냥 재밌기만 한 순간도 있었고, 때로는 또 되게 슬펐던 순간도 있고, 정말 이렇게 다양하게 받아들여지는 영화인 것 같은데, 제가 지금 이 질문을 받고 이제 드는 장면은, 저는 그 하늘이가 이제 병원에서 어, 그 정민과의 추억이 담긴 사진들을 지울 때, 어, 그 순간이 좀, 네, 기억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음.
그, 참, 네, 그때가 그 하늘이라는 이 친구가 얼마나 어, 뭐 슬프고 속상하고 이런 건 제가 촬영할 때 생각했던 건데, 영화를 볼 때는 어, 참 이렇게 정체성으로 인해서 어, 이렇게 다르다는 이유로 이렇게 숨고 피하고, 저는 이러한 그 모습들이 참 되게 속상했던 기억이 나요. 그게 뭐, 네, 그 저도 이 사회를 이제 살아가는 구성원으로서 되게 좀, 네, 다름에 대한 그런 시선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그런 또 철학적인 어떤 영화의 어떤 모습이 있으니까 한 다섯 번 보면 이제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네. 네. <laughs> 이상입니다. 네.
아, 그 장면 얘기해서 제가 조금 첨언을 하자면, 사실 그 촬영할 때 제가 연출부 하는 친구들한테 깜짝 놀라서, 헉, 아니 사진 이거밖에 없어? 이게 사진을 지워야 되는데 삼 년 동안 같이 이렇게 동거했던 사이잖아요. 근데 사진이 한 백 장 뭐 이 정도밖에 없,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헉, 어떻게, 근데 일단 촬영을 해야 되고, 그래가지고 씨지의 힘을 빌렸죠. 거기 보면은 이제 사진 그 결과적으로는 엄청 많은 사진을 지우는 걸로 해야 되는 거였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현장에서는 이제 그것도 이제 제 탓인데 미리미리 챙겨서 사진 이렇게 몇 장이 있는지도 중요하니까. 근데 이제 두 분이 뭐 이렇게 그 전에 찍은 사진이 있는 사이는 아니잖아요. 어, 이렇게 배우 이홍래와 장정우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소품으로 찍은 사진이 한 백여 장 있었는데 그거 갖고는 삼 년을 모아놓은 사진을 지우는 느낌이 안 나서, 예, 그거는 컴퓨터 그래픽의 힘을 빌렸었고요. 저는 오늘 그 좋은 장면 얘기하자면, 저는 두 분이 라면 먹다가 우는 장면을 얘기하고 싶은데, 저는 그게 이제 제 영화의 어떤 시그니처 같은 그런 건데, 제 영화는 항상 약간 웃픈 영화, 제 스스로 봤을 때 이게 막 슬픈 장면에서도 저는 그냥 너무 슬프기만 한 영화는 저, 제 스스로도 별로 안 좋아하고, 그리고 또 특히 퀴어 영화, 한국에 제가 만든 퀴어 영화에서는 이제 슬프기만 한 장면은 썩 좋지는 않다고 생각했어요.
나.
그래서 이제 슬프되 웃, 웃긴 영화, 웃긴 장면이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둘이 이제 우는 게 이렇게 이야기하다가 우는데 그 우는 것 때문에 감정은 같이 슬픈 감정은 드는데, 그래서 우, 이렇게 관객이 울진 않았으면 좋겠었거든요. 근데 슬픈 감정이되 그 하는, 하는 짓거리가 약간 <laughs> 웃겨서 그 유치하잖아요. 둘 다 하는 얘기가. 근데 그 사람들이 사는 게 유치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오빠, 현실 남매들이 보면은 그 제 동생도 저한테 그런 이야기 많이 하거든요. 어, 지가 뭔데 나한테 아빠도 안 하는 짓을 나한테 한다 막 이런 얘기 많이 하고, 그럼 지가 뭔데 그러고 막 다 짊어지고 가려고 그러는지 모르겠다 뭐 이런 거. 그리고 이제 또 애인은 애인의 감정으로 막 이야기하잖아요. 근데 그, 그러면서 걔 또 어떤 면에서도 자기 반성도 하고 자기가 보여달라 그래서 막 이러면서. 근데 아무튼 그 장면이 그 사람들한테 좀 기억에 남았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고, 그 장면 촬영할 때 조금 힘들었었는데 제가 이제 그 편집하면서 조금 그 아쉬웠던 거는 이제 지금 붙여놓은 그 테이크를 조금 더 길게 찍었으면 좋았을 텐데, 제가 이제 그 편집하다 보니까 감정이 좀 더 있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제가 제 제가 목소리가 좀 크거든요. 그래서 오케이! 막 이 소리가 <laughs> 너무 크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더 쓸 수는 없구나. 아, 저기서 한 일 초만이라도 감정이 좀 더 있으면 좋았는데 그게 안 됐구나. 막 그런 뭐 아쉬움은 있었지만 아무튼 그 장면이 그 장면하고 어, 뭐 골목길에서 그 담배를 피네 안 피네 뭐 이렇게 그런 데이트 신청하는 뭐 그런 장면들이 사실 제 영화의 약간 시그니처 같은 그런 장면들이어서 앞으로도 제가 또 영화를 또 만든다면 그런 느낌의 장면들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진순이파거든요. 여기 혹시 진순이파 있으세요? 진라면 순한맛 좋아하는? 어, 그러니까 이렇게 가끔 배우신 그 대사 나오잖아요.
어,
어, 좀 배우신 분이다. 예, 배우신 분들이 좀 있어요. 예.
전 처음 먹어봤는데.
진라면 순한맛?
네.
어,
아, 처음 먹어봤어요.
그게 뭔가 좀 더 깨알 로스 포인트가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피피엘은 아니에요.
네, 저희 어느새 또 시간이 이렇게 흘러가서 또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감독님과 배우님들 오늘 어떠셨는지 마무리 한번 끝인사로 저희 또 물러가고 개봉 후에 또 뵙겠습니다. 네.
아,
네, 감독님부터.
아쉬워라.
네.
아쉽습니다.
항상 시간이 금방 가는, 가네요, 지브이가. 특히나 이홍내 배우님은 지브이가 체질이셔가지고 <laughs> 너무너무 아쉬우실 거예요.
음.
저도 너무 아쉬운데 오늘 이렇게 밝은 공간에서 서로 얼굴을 이렇게 밝게 보면서 하는 지브이는 전 또 거의 처음인 것 같아요.
음.
항상 이쪽 부분은 좀 어둡고 저희만 빛 속에 있으니까 그랬는데 얼굴들 하나하나 보면서 이야기 나누니까 너무 기뻤고 또 뭔가 관객분들 오신 남녀노소 뭐랄까
음.
음.
고루고루 앉아 계신 것 같아서 더 반가운 마음이 들었어요. 리뷰 많이 남겨주세요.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마이클 케인인가요?
마이클 케인.
어, 영화 저스, 어, 책 저스티스의 저자.
어.
제가 마치 하버드 대학의 교수가 된 느낌입니다. 이렇게 책들 사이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정말 멋진 강의를 하는 느낌인데, 어, 이 느낌 잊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을 정말 잊지 않을게요.
음.
이렇게, 어, 사실 영화 보기 쉽지 않은 환경이잖아요. 이런 환경에서 이렇게 영화를 보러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고, 어, 저희 영화가 이렇게 따뜻한 위로와 즐거움과 이런 행복을 네, 좀 드릴 수 있다면 참 좋을 것 같고, 뭐 홍보를 뭐 하든 안 하든 그건 자유고요. 그냥 영화를
내가 뭐가 보니까?
어, 이런 사람도 있어야죠. 네, 우리 또 저는 또 오늘 또 교복 입은 또 학생분이 계시니까 또 기분이 되게 참 색다른 것 같아요.
어,
저는 학생 때 영화관을 가본 적이 없어요.
어,
저 워낙 시골에 있어가지고 비디오방에서 이렇게 영화 막 보고 그랬는데, 꼭 우리 또 학생분이 이렇게 중요한 이런 또, 네,
음.
네.
재미, 네, 아유, 감사합니다. 그냥 네. 여러분들 정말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 네, 이상입니다.
이번 영화 하면서 특히 그 즐거웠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영화를 찍는 동안에도 즐거웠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서 그 촬영할 때도 가능하면 이렇게 즐거운 마음을 서로 이렇게 느끼면서 촬영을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고, 그리고 이제 영화를 만들고 나서 보, 보시는 분들이, 관객분들이 영화를 보고 나서 아, 그 시간만큼은 되게 즐거웠어. 그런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면서 만들었고요. 그런 점에서 여러분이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지만 이제 만약에 즐거우셨다면 예, 오늘의 즐거움을 이렇게 좀 기억하시고 예, 그 앞으로 우리 힘든 일 또 있을 텐데 아직 코로나도 백신도 아직 채 이십 퍼센트밖에 안 맞았잖아요. 그래서 코로나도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앞으로 힘든 일이 있을지도 모르지만 힘든 일을 좀 즐겁게 잘 같이 헤쳐나갔으면 좋겠다. 그런 의미를 예, 같이 생각하셨으면 좋겠고요. 저도 저희 이제 배우들하고 이제 이, 이, 이 하이텐션 썸머 로드쇼라는 이제 개봉전 행사들을 오늘 마무리하고 이제 다음 주면 개봉을 하는데 결과가 뭐 좋으면 너무 좋겠죠. 저도 사실 좋기를 바라고 두 번째 영화가 잘 돼서 세 번째 영화도 또 빨리 찍고 싶은 마음에 이제 좋으면 너무 좋, 했는데 그거는 저는 뭐 모르는 거고 앞날을 또 누가 알겠어요, 사실. 그렇지만 이 즐거운 마음을 잊지 않으려고 노력할 테니 여러분들도 예, 항상 즐거운 마음으로 지켜봐 주시면 좋겠다, 그런 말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루프탑 그 서포터즈 오늘 좋으셨다면 거기 가입해 주셔서 거기서 좀 같이 또 재밌는 소, 소통, 또 이거는 또 다른 소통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가끔 이상한 사진도 좀 올리고 그러거든요.
어, 들어가 계신가요?
저는 들어가 있죠.
아, 참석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가, 예, 가끔 이분, 제가 이분이 좀 이상하게 나온 사진 한번 올렸더니 반응 좋았, 좋더라고요.
네. 어,
그래서 제가 저, 저만 간직하고 있는 또 사진들이 있어요.
네.
현장에서 찍은 사진 중에.
네.
그래서 아무튼 그런 거 즐길 수 있고 소통할 수 있으니까 예, 들어오시면 좋겠고 많은 얘기 예, 친구분들한테 얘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메이드인루프탑 두 번 보고 세 번 보고 볼 때마다 새로운 영화니까요.
네.
엔타 관람 꼭꼭 해주시고 이월 이십삼일에 개봉합니다. 많은 관심, 개봉 후에 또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 이렇게 열심히. 아, 관계를 잊지 않으려는.
아, 제가 하버드 교수님인데.
네. 네, 저희 퇴장은,
하버드 대학의 공부벌레들?
네. 아, 네.
어, 그걸 안단 말이야?
퇴장은 저쪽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어.
돈인가요? 아, 현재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